랩할 땐 완전 돌변해요. 카리스마가 진짜 쩔어. <laughs> 늦어? 너희 보겠다고 아하 말이야 한입도. 왜꼭 맛있는 거 먹을 때 날리냐고. 하하하하하하하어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고하하요하수효과 장난 아니던데파파파파 <laughs> 아, 소파... 아, 아, 오... 좋다... 소파, 이제 살것 같... 그럼 홍보를 내일부터 아니... 오늘 밤? 오늘 밤? 아니, 아니, 아니... 아, 방금 말해봤는데! 오, 아니야... 안 돼, 있어? 사실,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실은 57개인데 제일 괜찮은 것부터 해보자 걱정하지 마, 불법은 절대로 아니니까 목소리 좀 낮춰 오늘따라 사람은 왜 이렇게 많아? 어? 저쪽 골목이다 자짜 콘서트? 1 2시 어?